자, 이번 시간에는 휴림 로봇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액이 좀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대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투심 관점에서 종목의 방향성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엠에이씨디, 씨씨아이, 알에스아이를 좀 살펴볼 건데, 자, 일단 씨씨아이를 보시면 이제 과매수를 만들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하단에 알에스아이를 봤을 때, 자, 추가적으로 자, 과매수를 만들기 위한 목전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 요 라인까지 추가적으로 투심에 대한 상승의 가능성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씨씨아이와 알에스아이, 자, 이거를 복합적으로 봤을 때, 자, 투심이 추가적으로 방향성을 위로 더 올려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런 관점에서 봤을 때, 자, 주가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더 열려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자, 그렇다면은 자, 상승이 가능한 폭이 어느 정도가 될지, 자, 이것도 확인을 좀 해봐야겠죠. 자, 앞전에 이 구간을 통해서 자, 이렇게 상승 가능 폭을 확인을 할 겁니다. 자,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끌어올려주면은, 자, 상단에 여기 뭐가 잡히죠? 선이 잡히죠. 자, 요 가격대로 봤을 때 대략 일만 원이 넘는 흐름이 나와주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상승을 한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자, 일만 원을 넘는 자, 폭등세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지금이 저점이고 초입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매주 토요일 두 시마다 투자 세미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멀리 계신 분들은 줌으로 원격 참여도 가능하시고요. 현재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자, 여기 보시는 사진이 세미나 현장 사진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있고요. 자, 급등 종목 전략에 대해서 자, 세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세미나 현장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세미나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리고 세미나 현장 참여 신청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휴림로봇 추가적으로 폭등을 한다라고 했을 때, 자, 최소한 일만 원을 넘는 흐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들은 자, 이 저점 매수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세미나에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시초가 단타 종목을 두 개씩 드립니다. 자, 오늘 날짜 센서뷰 이노스페이스 드렸고요. 자, 바닥에서만 매수 의견 드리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세미나라고 꼭 남겨주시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이 시초가 단타 두 종목까지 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많은 내용 준비했습니다. 자, 내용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엘지, 자, 이런 대기업들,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삼십팔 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백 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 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사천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자, 공약처럼 지금 현재 자, 오천까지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가량 자, 상승폭을 남겨놓은 상태인데, 자, 지금 기세면은 분명히 오천까지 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자, 대형주 장세다. 자, 대형주 장세 속에서 중소형주는 현재 외면을 받고 있다. 자, 사천을 가든 오천을 가든 여러분들이 대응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은 자, 결국 여러분들에게 저는 마이너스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삼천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 오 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일 대 오까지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육천 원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이백 퍼센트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이백 퍼센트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여러분들께 자, 말씀드릴 조건 검색식, 자, 이 내용을 자, 지금부터 좀 시작을 할 건데요. 자, 오늘 준비한 검색식은 자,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입니다. 자, 총 이렇게 일곱 가지 항목으로 제가 내용 구성을 했습니다. 자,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자, 옆에 보시면은 어느 구간에서 자, 이 부분 세팅 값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지 제가 이거를 자, 각각 이렇게 표기를 해놨으니까 자, 이 내용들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드리겠고요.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자, 단기간에 세력이 돌파하는 거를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오십억을 자, 기준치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거래량이 오늘만 발생하는 거면 안 되겠죠. 자, 이 당일 발생한 거래량 자체가 최근 오 일 평균 거래량의 삼백 퍼센트, 자, 세 배 이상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자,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돈의 흐름으로 자, 이렇게 체크를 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지표도 활용을 해봐야겠죠. 자, 종가 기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와 있는 거. 자, 일단 중기적 관점에서 자, 투심이 살아있는 종목만 자, 가져가겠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는 존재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자, 오 일선 아래로 빠져가지고 단기 투심이 무너진 경우도 있겠죠. 자, 이런 거는 배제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챙겨가고자 하는 거는 자, 말 그대로 모멘텀 돌파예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더 강하게 생긴 자, 그런 종목을 찾는 거기 때문에 자, 오 일선보다 자, 이십 일선이 더 아래에 있어야 된다. 자, 이 두 가지는 뭐죠? 많은 분들이 거래를 할 때 자, 신경을 쓰고 있는 이동평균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일 번, 이 번은 거래량, 자, 삼 번, 사 번은 이동평균 투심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는 직접적으로 가격에 대한 얘기, 가격에 대한 얘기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추가적으로 새로운 모멘텀을 얻어간다는 얘기는 자, 일정 기간 내 박스권을 위로 돌파를 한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뭘 찾아야 됩니까? 신고가를 자, 만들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종목을 우리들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당일 고가가 최근 이십 일, 자, 이십 봉이죠. 이십 봉. 최근 이십 일 최고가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말 그대로 신고가를 오늘 날짜로 다시 한 번 더 뚫어준 자, 그런 종목들 중에서 자, 일, 이, 삼, 사 번을 자, 만족시키는 종목을 찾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자, 상한가를 가고 자, 폭주하고 있는 거는 가급적이면 거래하지 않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등락률은 이에서 이십사 퍼센트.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통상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자, 고점에 대한 부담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십사로 하셔도 좋고 자, 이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로 이렇게 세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결국에 이거의 의미는 자, 이렇게 상한가와 폭주하는 종목을 빼는 것도 있지만 자, 마이너스로 빠진 종목은 거들떠도 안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국에 종목이 살아서 계속해서 날아가기 위해서는 자, 플러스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전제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가격, 가격 구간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너무 비싸거나 너무 싼 종목, 자, 이런 거는 거래를 할 필요가 전혀 없. 자, 아무리 여러분들 누군가가 이제 상승할 만한 종목이라고 얘기를 해도 자, 오백 원짜리 동전주 그리고 천 원짜리 지폐주 거래하고 싶나요? 자, 잘못 물렸다가는 자, 이런 종목 어떻게 됩니까? 상폐로 가죠. 가격이 너무 낮은 거에는 낮은 이유가 있다. 자, 그래서 저는 오천 원부터 자, 이렇게 설정을 할 겁니다. 자, 통상적으로 오천 원이라고 하면은 자, 천 원짜리 지폐 주식이 일만 원으로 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오만 원까지 보는 이유는 자, 중저가의 주식이 십만 원으로 올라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이다. 자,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많이 열려있는 가격 범주가 이거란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총 일곱 가지 자, 이 관점에서 자, 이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을 여러분들께 설정을 해드릴 거예요. 자, 지금 보는 화면이 조건 검색, 자, 이 화면을 세팅을 한 겁니다. 자, 여기 보이는 A, B, C, D, E, 자, 여러 가지가 보이죠? 자, 이 화면은 여러분들이 똑같이 가져가시면 돼요. 자, 아래 보시면은 자, F, G, H까지 해서 있죠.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똑같이 세팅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항목들 어디서 챙겨가냐? 자, 여기 내용이 엄청 많죠? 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거래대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카테고리 가서 찾아야 되는지 제가 이렇게 하나씩 체크를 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요것만 보고 어떻게 하면 된다? 이거를 요 왼쪽에 보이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검색어로 입력을 해가지고 똑같이 설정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성과 검증한 거를 좀 보시면은 자, 랜덤으로 클릭을 해줄 겁니다. 자, 일단 하나를 보시면은 자, 이런 식의 흐름이 자, 확인이 되고 있죠. 지금 이 주간의 흐름을 자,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강하게 받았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종목만 검색을 해주는 검색식이다. 자, 심지어 이런 구간 시장보다 자, 양전한 수익을 자, 얻어가고 있어요. 자, 다른 경우도 보시면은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급등 수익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시장 수익보다 계속해서 우상향해주는, 자, 넘어주는 자, 그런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바꿔주는 겁니다. 바꿔주면서 보시면은 수익이 나요. 실제로 이렇게 나요. 자, 제가 말씀드린 자, 이 검색식 하나만 여러분들이 잘 설정해 가시면은 분명히 돈이 될 거다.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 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상증자는 주식을 처음 접하는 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면서도 동시에 시장에서는 매우 강한 반응을 보이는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공짜로 주식을 준다는데 왜 주가가 오르지? 회사 입장에서는 손해 아닌가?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상증자는 돈이 생기는 이벤트는 아니지만 주가가 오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이벤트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무상증자가 무엇인지부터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상증자는 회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자본이나 이익잉여금을 활용해서 기존 주주들에게 추가로 주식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 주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무상증자 비율이 일 대 일이라면 주식이 이 주가 됩니다. 하지만 이때 회사 가치가 두 배로 커지는 것은 아닙니다. 케이크를 두 조각으로 나눴던 것을 네 조각으로 나눴다고 해서 케이크 크기가 커지지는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데 왜 주가는 오르나요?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무상증자는 재무적으로 보면 자본 구조의 이동입니다. 이익잉여금이 자본금으로 옮겨지는 것일 뿐 회사의 총 자산이나 현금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재무 안정성에는 거의 영향이 없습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회사가 무상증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일정 수준 이상의 이익을 쌓아두었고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즉 시장에서는 무상증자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회사는 재무적으로 여유가 있고 주주 친화 정책을 쓸 만큼 자신감이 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호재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주가 접근성입니다. 무상증자가 발표되면 주식수가 늘어나고 이론적으로 주가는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십만 원이던 종목이 일 대일 무상증자를 하면 권리락 이후 이론 가격은 오만 원이 됩니다. 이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느낍니다. 비싸서 못 샀던 주식이 이제 살 수 있는 가격이 됐다. 실제로 주식시장에서 가격이 낮아졌다는 착각은 매우 강한 매수 심리를 자극합니다. 이로 인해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거래량이 늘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수급이 붙고 주가 변동성이 커지고 단기 상승 탄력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무상증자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두 번째 메커니즘입니다. 세 번째는 기대감의 확산입니다. 무상증자는 대부분 실적이 좋아지거나 앞으로의 실적에 자신이 있을 때 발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무상증자 발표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앞으로도 실적이 좋을 가능성이 있다. 주가를 관리하려는 의지가 있다. 이 기대감은 뉴스, 커뮤니티, 유튜브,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 빠르게 확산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논리가 아니라 심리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주식은 결국 수요와 공급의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무상증자가 왜 호재로 받아들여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주가 상승 환경을 만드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무상증자를 활용한 실제 주식 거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상증자를 이용한 매매는 크게 세 가지 구간으로 나눠서 생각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구간은 무상증자 발표 직후입니다. 이 구간은 가장 강한 변동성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공시가 나온 직후 장 시작 전이나 장중에 매수세가 급격히 몰립니다. 이때는 이미 많은 정보가 반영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무작정 따라 들어가기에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구간은 단타 성향의 투자자들이 주도합니다. 두 번째 구간은 권리락 이전 구간입니다. 권리락이란 무상증자를 받을 권리가 사라지는 시점을 말합니다. 이전 구간에서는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주식을 더 받을 수 있다는 심리가 작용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주가가 잘 버티거나 오히려 천천히 우상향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중기 관점 투자자라면 이 구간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편입니다. 세 번째 구간은 권리락 이후입니다. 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여기서 실수를 합니다. 무상증자 받았으니까 무조건 오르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권리락 이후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한 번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단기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진짜 강한 무상증자 종목은 권리락 이후 다시 거래량이 살아나며 재상승을 시도합니다. 이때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실적, 성장성, 테마가 함께 있는 종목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무상증자 매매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무상증자 자체만 보지 말고 그 회사가 왜 지금 무상증자를 했는지, 실적은 뒷받침되는지, 시장 테마와 맞는지 이 세 가지를 함께 보셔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무상증자는 돈이 공짜로 생기는 이벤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주가 접근성을 낮추고 거래량을 폭발시키며 시장 기대감을 자극하는 아주 강력한 주가 촉매제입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면 기회가 되지만 이해 없이 접근하면 변동성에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주식에서 중요한 것은 왜 오르는지 알고 참여하는 것입니다. 무상증자는 그 구조만 이해해도 시장 흐름을 읽는 눈이 한 단계 성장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기반 매매 전략과 시장 흐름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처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 막연한 공포나 기대가 아니라 이해를 바탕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국내 증시, 특히 코스피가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가장 큰 변수인 환율 문제 속에서도 왜 우리가 지나치게 비관할 필요는 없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고민은 비슷합니다. 원화 약세가 이렇게 심한데 과연 한국 증시가 오를 수 있을까? 하지만 시장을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오늘의 불안이 오히려 다음 상승장의 초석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현재 환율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최근 달러 환율뿐 아니라 유로 환율, 파운드 환율, 태국 바트 환율 등 주요 통화 대비 원화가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달러만 강한 것이 아니라 글로벌 통화 대부분이 원화에 대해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한국 경제 자체가 약하다기보다 글로벌 자금 흐름이 위험 자산을 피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 시점이 늦춰지고 지정학적 변수들이 다시 커지면서 단기적으로 안전자산 선호가 강해진 결과입니다. 즉, 원화 약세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 조정기의 일부이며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이런 시기가 지나면 오히려 새로운 자금 유입 국면이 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원화는 대표적인 고베타 통화, 즉 글로벌 경기 회복에 가장 빨리 반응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의 약세가 끝나고 반등이 시작되면 그 속도는 다른 나라보다 훨씬 빠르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 원화 약세인데 왜 주식시장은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환율 급등은 언제나 심리적 공포를 크게 만들지만 실질적 영향은 시간이 지나면서 빠르게 흡수됩니다. 기업들은 고환율에 맞춰 판가 인상, 수출 단가 조정, 원가 절감 전략 등을 이미 준비해왔고 실제로 최근 수출 지표를 보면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등 주요 산업에서 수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높을수록 수출 기업은 오히려 마진이 개선되는 구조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화 약세는 단기적으로 부담이지만 한국처럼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에서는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기업 실적을 밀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둘째, 지금의 원화 약세는 한국 시장이 위험해서라기보다 달러 강세의 결과입니다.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탄탄하게 버티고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지면서 달러가 전 세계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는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미국 역시 금리 부담을 안고 있으며 부채 구조와 성장률 둔화 신호가 확대되는 만큼 달러 강세가 꺾이는 시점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점은 한국 자산, 특히 주식시장으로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는 전형적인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코스피가 오천 포인트 시대를 갈 수 있다는 전망이 최근 들어 현실성을 얻는 이유가 있습니다. 몇 가지 핵심 근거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한국 증시는 역사상 가장 큰 산업 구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재개되는 흐름이 이미 나타나고 있고 에이아이 반도체와 HBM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및 전자부품 산업은 이 변화에서 가장 직접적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본격 회복되는 시점마다 코스피는 단계적으로 레벨업을 해왔습니다. 천에서 이천, 이천에서 삼천, 그리고 이제 삼천에서 사천 내지 오천으로 가는 길목입니다. 둘째, 한국 기업들의 순이익 규모가 역사상 최고 수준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과거 코스피가 삼천삼백 포인트를 기록하던 시기보다 현재 상장사 전체 이익 규모는 더 커졌고 배당 성향도 증가하고 있으며 자사주 매입 소각 등 주주가치 정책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수 레벨은 그 나라의 기업 이익의 합계에 의해 결정되는데 실적이 이미 예전보다 훨씬 좋은 상황에서 지수가 과거 고점을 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가격이 저평가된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셋째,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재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이아이 산업 기반이 미국, 대만, 한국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한국은 더 이상 저평가, 신흥국 시장이 아닌 첨단 제조업의 핵심 국가로서 위치가 격상되는 흐름입니다. 실제로 미국 연기금과 글로벌 헤지펀드들이 한국 반도체와 배터리 산업 비중을 확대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넷째, 한국 가계의 현금 보유량이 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금리 하락과 함께 예금에서 주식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구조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는 과거 이천오에서 이천칠 년 그리고 이천십칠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이어 또 한 번의 대형 유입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구조는 중장기적으로 코스피를 새로운 레벨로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물론 환율이 높은 상태에서는 외국인 매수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부담스러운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역으로 환율이 안정되는 순간 외국인은 대규모로 재진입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환율이 약간만 안정되더라도 외국인 자금은 가장 많이 빠졌던 이머징 시장부터 되돌아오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이며 한국은 그 대표적인 수혜 국가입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환율이 높을 때는 오히려 한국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이 전 세계에서 극대화된다는 점입니다. 미국, 유럽, 일본 업체와 경쟁할 때 원화 약세는 한국 제품의 실질 가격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 이는 수출 확대와 기업 실적 개선으로 연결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시장은 환율이 아니라 실적을 기준으로 주가를 재평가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원화 약세는 불안 요인이 아니라 오히려 한국 증시가 새로운 상승 사이클로 진입하기 위한 마지막 조정 과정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환율 안정, 유동성 회복, 반도체 슈퍼사이클, 글로벌 자금 재유입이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코스피는 이전과는 다른 레벨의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수 오천 포인트 전망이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언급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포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의 환율과 시장 조정은 미래의 대세 상승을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이 구간을 견디는 것만으로도 다음 시장에서 훨씬 큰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원하신다면 앞으로의 시장 흐름, 업종별 전략, 핵심 종목을 추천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장 흔들림 뒤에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이제는 겁낼 때가 아니라 준비할 때입니다.